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북방민족의 침입과 극복에 대해서 알아볼 겁니다. 고구려는 강대국들 사이에 끼어있는 형태였어요. 언제나 그렇듯 말이에요. 고려를 건국했을 때 지도를 보면 거란, 여진, 송나라가 있었고요. 일본도 그때 당시 있었죠. 그런데 대제국을 이룬 몽골, 칭기즈칸의 나라 몽골이 점점 커지면서 원나라를 만들었죠. 이렇게 강한 나라가 네 나라가 생기는 가운데 고려는 과연 어떻게 어려움을 극복하였을까요? 먼저 거란과 사이가 안 좋았던 이야기부터 해보겠습니다. 고려는 건국할 때부터 거란과는 사이가 안 좋았다는 거 알고 있죠? 왜냐면 거란이 바로 고구려의 후손인 발해를 멸망시킨 나라이기 때문이에요. 그리고 발해는 멸망할 때 발해 사람들은 고려로 도망왔죠. 그래서 고려를 돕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태조 왕건은 거란을 비난했어요. 감히 우리의 조상인 고구려의 후손 발해를 멸망시키다니 용서할 수 없다. 그러고서 거란이 고려의 통일을 축하하며 사신을 보내왔을 때 그 사신을 귀양을 보내버립니다. 저 먼 곳으로요. 또한 그것뿐만 아니라 그 사신이 선물로 가지고 온 그때 당시 아주 귀했던 동물 낙타를 그냥 죽인 것도 아니고 굶겨서 죽여버립니다. 이 사건으로 인해 거란족은 고려와 사이가 급격히 안 좋기 시작하였죠. 게다가 거란은 송과 전투하고 있었어요. 근데 고려가 송나라와 친선관계를 맺고 교류를 하니까 거란이 고려를 침략해 오게 됩니다. 왜냐? 이 장군이 말하고 있죠. 송나라를 치려면 고려를 그냥 둘 수는 없는데 내 편으로 만들던지 아니면 정복해버려야겠다 하고 고려를 정복합니다. 자, 거란의 침입. 자, 먼저 파랑색 화살표가 첫 번째 거란의 침입입니다. 첫 번째로 파란색으로 와서 안용진이란 곳까지 쳐들어옵니다. 이때 고려는 어떻게 대응했을까요?
아주 재밌죠. 거란의 1차 침입 때 서희라는 지금으로 따지면 외교관이 있습니다. 외교관이 거란의 장수 소송령과 담판을 벌였어요. 담판이란 건 싸운 것이 아니고요. 토론을 한 겁니다. 어이 소송령, 우리나라를 쳐들어왔는데 우리 이야기나 한번 합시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소송령이 그래, 한번 이야기나 들어보자 하고 둘이 마주 앉았습니다. 자, 소송령은 장수죠. 말보다는 몸으로 싸우는 사람입니다. 하지만 고려의 서희라는 사람은 말을 잘해요. 당연히 누가 이겼을까요? 서희가 이길 수밖에 없었죠. 서희는 거란이 우리나라를 정말 정복하려고 온 것이 아니라는 걸 알 수 있었어요. 왜냐하면 거란이 송을 치려면 우리나라가 자기 편이면 더 편할 것을 알고 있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서희는 소손령을 꼬십니다. 소송령 씨, 우리가 사실은 너네 거란과 교류하고 싶어. 그런데 하기 싫어서 안 하는 게 아니라 여진족이 중간을 가로막고 있어서 우리가 못하는 거야. 만약에 너희가 오늘 물러가면 우리가 여진족이 몰아내지는 대로 너희랑 교류를 할게. 그랬더니 소송령은 그래? 괜찮은데 우리가 여기서 싸우느니 고려를 우리 편으로 만든 다음 송나라를 치자 라는 생각으로 돌아가 버립니다. 그게 바로 서희의 외교 담판이라는 거예요. 서희의 담판. 언제냐면 993년이었어요. 자, 그래서 소송령 장군은 병사들을 이끌고 돌아갑니다. 고려는 압록강 동쪽에 있는 여진을 몰아내고 강동 육지에 성을 쌓아 영토를 압록강까지 넓혀버려요. 그 기회를 틈탄 거죠. 거란은 고려를 두 번째로 공격해옵니다. 왜냐면요, 고려가 점점 더 땅을 넓히고 있었거든요. 다시 한번 공격해야겠군 하고 쳐들어옵니다. 이때는 고려의 개경, 즉 고려의 수도, 우리나라로 치면 서울까지 함락되었습니다. 하지만 항복하진 않았어요. 자, 서울, 즉 개경까지 함락시킨 거란군은 어떤 이유에서 갑자기 물러갑니다. 아마 보급로가 끊겼거나 다른 나라가 쳐들어와서 그걸 막으려고 갔거나 여러 이유가 있었겠죠. 그때 물러가는 거란군을 양규 장군이 크게 무찌릅니다. 뒤통수를 쳤다는 거죠. 거란은 그 뒤에도 포기하지 않고 다시 한번 세 번째로 고려를 침입합니다.
하지만 강감찬 장군이 잘 막아주었죠. 강감찬은 전세가 불리해져서 후퇴한 거란군을 추격해서 귀주에서 큰 승리를 거두었습니다. 그걸 귀주 대첩이라고 해요. 대첩이란 말은 크게 이긴 전투에 붙여주는 이름입니다. 그래서 귀주 대첩이 1919년에 있었고요. 거란을 물리친 고려는 야, 이대로 놔두면 세 번이 아니라 100번도 더 쳐들어올 것 같아. 우리 압록강에서 동해안까지 성을 쌓아버려서 막아버리자. 그래가지고 동해안에서 압록강까지 이렇게 성을 쌓아버립니다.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천리예요. 천리. 천리면 지금으로 따지면 400km입니다. 서울에서 부산까지도 400km가 안 돼요. 엄청나게 긴 거리죠. 그때 당시 이 천리장성을 쌓는데 10년밖에 걸리지 않았대요. 엄청 열심히 쌓았다는 걸 알 수가 있죠. 자, 여진과의 관계도 알아보겠습니다. 여진은 여기 있죠. 원래 여진은 발해나 고구려의 지배를 받기도 했던 작은 민족이었어요. 그런데 여진족이 점점 강해지다가 고려를 넘보려고 그래요. 그러니까 고려는 야, 이대로 놨다가는 여진도 쳐들어오겠어. 우리가 먼저 여진을 몰아내자 하고 윤관이라는 사람이 별무반을 조직합니다. 별무반은 뭐예요? 지금으로 따지면 특공대. 특공대를 조직해서 말을 타고 기마대였어요. 기마대를 조직해서 얼른 여진족에 들어가서 기습 공격을 합니다. 그래서 여진족을 몰아내고 차지한 땅에 고려의 영토라고 표시를 해놓습니다. 바로 이 그림이죠. 고려의 영토라는 비석을 세워버려요. 하지만 여진족이 고려야, 우리가 잘못했어. 우리 땅 좀 돌려줘 했을 뿐만 아니라 또 틈만 나면 툭툭툭툭 찔러봤어요. 여진이. 그러니까 계속된 침입도 막기 어렵기 때문에 그냥 돌려줘버렸습니다. 대신 우리가 니들보다 강해 라는 강한 인상은 줄 수 있었죠. 여기까지가 오늘 이야기입니다. 다음 시간엔 드디어 칭기스칸의 민족 몽골의 침입이 시작됩니다. 가슴 아픈 역사 이야기 기대하세요. 그럼 안녕.